서울에도 누수탐지학원은 몇 군데 있습니다. 처음엔 당연히 가까운 곳을 알아봤지만 검색을 해보니 후기에서 유독 자주 언급되는 곳이 홈앤누수탐지학원이더군요. 후기들이 단순히 좋다고만 하는 게 아니라 배운 후 어떻게 달라졌는지 구체적으로 적혀 있어서 거리보다 내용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에 서울에서 천안까지 출퇴근하며 교육을 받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막상 다녀보니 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후기를 남기는지 직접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특히 동일한 장비라도 여러 모델로 실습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단순히 이 장비를 써라 이렇게 식으로 단정 짓지 않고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 모델의 종류와 장단점, 쓰임새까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고 실습 시간 중에 직접 다양한 모델을 써보면서 본인에게 맞는 장비를 찾아가도록 유도해 주시는 방식이 정말 좋았습니다. 또한 저는 수업이 끝난 후에도 1시간 이상씩 자율실습을 더하고 갔는데 그때마다 원장님과 강사님께서 싫은 기색 하나 없이 옆에서 끝까지 도와주시고 더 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해주셨습니다. 그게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진심으로 배움이 있는 곳, 그리고 성의가 느껴지는 곳에서 교육을 받았다는 게 느껴졌고 앞으로는 이곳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하나하나 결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 인사드리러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